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산림에서 벤 나무요 공장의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것이 갈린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에게 매임을 입느니라. 그것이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 말라 하셨느니라. 열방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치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열방의 지혜로운 자들과 왕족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음이니이다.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공장과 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감으로 그 옷을 삼았나니 이는 공교한 사람의 만든 것이어니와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그가 목소리를 발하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그것들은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에워싸인 가운데 앉은 자여, 네 꾸러미를 이 땅에서 수습하라.
슬프다 내 상처여, 내가 중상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라. 이는 참으로 나의 고난이라. 내가 참아야 하리로다. 목자들은 우준하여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형통치 못하며 그 모든 양떼는 흩어졌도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를 알지 못하는 열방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는 족속들에게 주의 분노를 부으소서. 그들은 야곱을 씹어 삼켜 멸하고 그 거처를 황폐케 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과 일깨우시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산에 가서 나무를 잘라다가 도끼로 패고 못과 장도리로 만든 우상을 신으로 섬기는 그런 어리석음에 대해서 이스라엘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가 지금의 입장에서 보면 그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선민들이 왜 그 눈에 보이는 나무로 만든 바알, 아세라 신상을 그렇게 의지하고 넘어갔는가? 이유가 뭘까 한번 생각해 보면 그 옛날에는 오늘날과 같이 치안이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보호하고 민족이 보호될 상황이 되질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표현하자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뭔가를 의지하고 싶은 연약한 인생들의 안타까운 모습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적어도 나무로 만들고 뭐 금으로 입힌 그런 우상들에 절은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우상들이 생겼지요. 돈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보다 돈을 의지하고 돈을 따라 사는 인생. 그 옛날 나무로 깎아 만든 우상에게 절하고 의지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얼마나 연약한 인생들이 무지했는지 우리나라도 천구백, 저, 천팔백 년대 말 천구백 년대 초 선교사님들의 기록을 보면 저 북쪽에서부터 콜레라 장티푸스 전염병이 유행을 하게 될 때 평양감사가 이렇게 지시를 했답니다. 북쪽으로부터 이 콜레라 장티푸스 이런 전염병이 몰려오니 그 평양에 들어오는 북쪽 길을 가로질러 가지고 깊이 개골창을 파라고, 그 장티푸스 귀신이 그 깊이 판 길을 건너오지 못하게 하라고. 무지하니까, 알지 못하니까 찾아내는 방법들이 참으로 지금 보면은 어처구니가 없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그때는 심각했던 겁니다. 거기다가 우리 선대의학적인 지식이 전무했으니까 옛날 어린아이들이 천연두로 많이 죽지 않았습니까? 저희들도 어렸을 때 그 불주사라는 거, 우리 남자아이들은 어깨 맞고 여학생들은 엉덩이에 맞고, 지금도 우리 그 불주사 맞은 자국들이 있잖아요. 천연두 예방주사. 예. 하도 오래돼서 다 잊어먹으셨나요? <laughs> 예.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아이 하나가 그 천연두로 희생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 집안의 부모들이 다른 아이가 희생되지 않도록 그 천연두 귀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죽은 아이를 담벼락에 걸어놨다는 거예요. 그 흉측한 걸 보고 더 이상 들어오지 말고 떠나가도록. 모르니까, 불안하니까, 예. 이런 일들이 선교사님들의 기록에 남아 있어요. 오늘날 우리들이 그런 눈에 보이는 우상은 섬기지 않지만 과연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보다 더 내 마음을 끄는 어떤 것은 없는지 어린이 새벽제단, 기도의 제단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철저히 돌아보면서 하나님보다 더 위하고 사랑하는 그 헛된 것들로부터 자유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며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우리 인생의 걸음이 걷는 본인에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지요. 이미 잠언은 선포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의 반석 위에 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신앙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일으켜 세우시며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저의 복된 생애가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